안녕하세요. 재밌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스팀 스토어의 아트마스피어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 스팀 스토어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기한 내에 스팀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영구소장 가능합니다. 장르는 캐주얼 액션 게임으로 한국어를 미지원하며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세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발라드라는 공을 조작하여 위험한 장애물과 함정을 피해 목표 지점까지 이동해야 하는 캐주얼 액션 게임인데요. 삼십 개의 도전적인 스테이지가 있고 스테이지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도 상승하여 정밀한 컨트롤과 순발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있으며 정가 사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 스팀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평가가 그리 좋지 못한 게임이니 스팀 라이브러리 채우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팀 스토어의 아트마스피어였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무료 게임은 에픽게임즈의 보타니큘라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기한 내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영구소장 가능합니다. 장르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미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최소 약 세 시간 정도 됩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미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다섯 명의 작은 나무 생명체들이 악성 기생충으로부터 자신들의 마지막 씨앗을 지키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내용으로 플레이어는 다양한 환경을 탐험하며 퍼즐을 해결하고 아이템을 수집하며 point and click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정가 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현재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기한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꼭 영구소장 받으시길 바랍니다. 에픽게임즈의 보타니큘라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모터스포츠 매니저 모바일 쓰리입니다. 장르는 시뮬레이션 게임이며 한국어를 미지원하고 정가 삼천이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입니다. iOS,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고 구글 앱스토어 기준 오십만 이상 다운로드, 별점 사 점 오 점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은 레이싱팀 관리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자신의 모터스포츠 팀을 운영하며 드라이버를 고용하고 차량을 개발하고 전략을 세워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현재 무료로 배포 중이지만 기한이 확실히 정해져 있지 않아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을 보는 즉시 다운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무료 모바일 게임 모터스포츠 매니저 모바일 쓰리였습니다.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였습니다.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